이번에 다룰 스테판 말라르메의 시는 창이라는 어, 시입니다. 그 이 창이라는 시에서 제가 이제 봤을 때 어, 여기서는 이제 여러분들이 병자라던가 정신병 환자 뭐 이런 사람들 있죠. 아니면 어디에 뭐 감금되어 있는 죄수라던가 이런 아주 사회적인 약자라고 표현해야 되나? 밑바닥 어떤 그런 사람들의 입장에서 시각에서 어, 세계와 사물에 대한 관조 아니면 인식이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는가에 대해서 언어를 통해서 정말 너무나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 멋있게, 진짜 말 그대로 멋있게 표현할 수 있는지, 그걸 드러낼 수 있는지를 말라르메가 보여준 시거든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침울한 병원이 지겨워 텅 빈 벽이 지루해진 큰 십자가 쪽으로 진부한 회색 커튼을, 아 흰색이구나. 진부한 흰색 커튼을 타고 피어오르는 역한 향냄새가 지겨워 그 속을 알 수 없는 죽어가는 병자는 늙은 등을 다시 일으켜 다리를 끌며 간신히 간다. 병자 맞죠? 그러니까 이제 이 병자가 정신병자인지 아니면 육체적인 어떤 문제가 있는 환자인지 모르겠지만 이 병원의 모습이 너무 권태롭고 지겨워서, 근데 그 병자들에게 일종의 정신적이고 마음의 안정적 위안을 준답시고 만들어 놓은 십자가는 꼭 항상 하나씩 걸려 있어. 그죠? 음, 그게 일종의 구원의 상징일 수도 있겠지만 조롱의 상징처럼 느껴질 수도 있는 거야, 그 사람들한테는. 그죠? 그래서 진부한 흰색 커튼을 타고 피어오르는 그 향냄새, 이 향냄새가 죽음을 상징하죠. 그죠? 죽음의 거의 문 앞까지 와 있다라는 것을 느끼게 해주는 어떤 그런 뉘앙스를 풍기죠. 속을 알 수 없어가지고 죽어가는 그 병자는 그 등을 일으켜가지고 간신히 이제 간다라는 거죠. 자기의 썩어버린 이제 자연으로 돌아갈 자기의 몸을 덮이려 하기보다도 자갈 위를 비추는 햇빛을 보기 위해서 꿈틀꿈틀거리면서 간다라는 거예요. 음, 그러면서 수척한 얼굴에 흰 털과 뼈를 맑고 환한 햇살에 뜨겁게 달아오른 창에 가져다 댄다라는 거예요. 아, 이게 뭐랄까? 구원받고자 함이라고 표현해야 될까? 아니면은 내세에 대한 어떤 약속을 기다리는 그러한 어, 어떤 신자의 마음이라고 표현해야 되나? 아무튼 그런 어떤 재생에 대한 기대를 품고 가져다 대는 거겠죠. 푸른 하늘을 개걸스럽게 탐하는 열에 들뜬 그의 입은 어, 젊은 날 보물처럼 여기던 그 오래전에 순결한 피부를 들이마시던 것처럼, 열에 들뜬 입이 어, 순결한 피부를 들이마시던 그 젊은 날처럼 길고 씁쓸한 입맞춤으로 미지근한 금빛 유리창을 더럽힌다라고 표현합니다. 그 병자의 모습에 비해서 그 유리창의 모습은 너무 이렇게 뭐랄까, 햇살이 비친 그 유리창은 되게 번쩍번쩍거리고 빛나고 아름답게 보이는 거예요. 어떤 느낌인지 상상되시죠?
근데 그 길고 그 씁쓸한 입맞춤, 그걸로 그 유리창을 더럽힌다라는 거야. 와, 이 표현. 어. 그래서 그 씁쓸한 입맞춤은 자기의 어떤 소멸과 그 한계에 대한 일종의 무의식적인 인식이겠죠. 그래서 취해서 그는 산다. 성흉의 두려움도 탕약과 괴종식의 고역인 침대도 기침도 잊은 채로 기와지붕들 사이로 저녁 해가 피를 흘릴 때, 저녁 해가 내리쬐을 때 그의 눈은 빗살 가득한 지평선에서 백조처럼 아름다운 금빛 갤리선들을 본다. 지평선 위에 그 아름다운 갤리선들이 이제 해질녘에 그 뭐랄까 알죠, 여러, 여러분들 일몰의 그 모습, 어, 그 모습을 이제 바라본다라는 거예요. 무심하게 추억을 가득 싣고서 풍성한 황갈색 섬광의 빗살을 흔들며 향기 감도는 주홍빛 강 위에 잠들어 있는, 하, 진짜 이 창이라는 시에서는 이 공감각적인 심상들과 이 색깔에 의해서 나타나는 그 언어적인 이미지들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오직 식욕이 이끄는 대로 먹고 팔자 좋게 뒹굴며 어린 자식 젖먹이는 아내에게 갖다 주려 쓰레기를 뒤지는데 정신이 팔려버린 무진 영혼의 인간이 환멸스러워. 이제 이거는 어, 빈자들이라던가 가난한 자들의 어떤 그런 살기 위한 그 처절한 모습들이 상상이 되죠. 쓰레기를 뒤져서라도 어린 자식에게 젖을 먹이는 아내에게 갖다 주어야 된다. 근데 어린 아내는 자식에게 젖을 왜 먹이는가? 어, 바로 자기 존재의 복제품이 아들이고 딸이고 자식이고 자기 자식을 통해서 자기 보존 욕구를 이어가고자 하는 그 열망에, 어, 열망에 사로잡힌 존재죠. 음. 그 인간의 무진 어떤 슬픈 영혼의 모습이 너무 환멸스럽다는 거야. 어, 세계는 이렇게 빛나고 아름답고 황금빛이고, 어, 휘황찬란한 모습에 이렇게 우리를 감싸고 있는 와중에 이 실존과 어떤 그 비참함 속에 너무 대조되는 모습들이 어, 서로의 어떤 양극단으로서 놓여져 있는 느낌이잖아요. 나는 달아난다. 인간이 환멸스러워서 그 모습을 보고 있자니까 너무 환멸스러워서 삶이 달아난다. 그리하여 저들이 삶에 등 돌리는 모든 유리창에 매달려 축복을 받으리. 영원의 이슬이 씻겨주고 무한한 숨결의 아침이, 아, 순결한 아침이 금빛으로 물들인 그 유리에 삶에 등 돌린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삶의 의지가 이미 시들어버렸다라는 것을 어, 감각적으로 표현하는 거고, 그것이 우리 이 늙은 병자의 눈에 비춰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그 모습을 바라보니까 달아난다. 달아난다라는 것은 자기가 그 병원이라던가 격리시설에서 달아난다라는 게 아니라 일부러 보려고 하지 않는다라는 거겠죠. 어, 그래서 그 아침이 금빛으로 물들인 그 인간의 처지와는 너무나 대조적인 그 금빛으로 물든 그 유리에 나를 비추어 보니까 천사가 보인다. 그리고 나는 죽어서 그 창 유리가 예술이건 신비건 뭐건 간에 내 꿈을 왕관으로 쓰고 다시 태어나고 싶다. 어. 아름다움을 꽃피우는 전생의 하늘에서 지금의 자신의 처지와는 전혀 다른 어, 내세에 대한 구원, 희망 이런 것들을 갈망하는 게 보이는 거죠. 그리고 일종의 환상, 어, hallucination 같은 것들이 이루어나고 있는 어, 자기의 두뇌 속에서 눈앞에서 비춰지고 있는 표상으로서 드러난다라는 그러한 상상을 해볼 수 있는 거겠죠. 그러나 이 세상이 주인인 것을 때때로 떨쳐지지 않는 생각이 이 안전한 피난처까지 찾아오니 진저리가 나고 어리석음에 역겨운 구토에 창공 앞에서 코를 막을 수밖에 없구나. 자, 이거는 이제 바로 이전의 연과는 대조되는 거죠. 뭐예요? 나는 이제 그 모습을 보면서 드디어 천사가 비추는 것 같고 나의 이러한 병든 몸은 구원으로 향하는 것 같다. 아름다운 전생의 하늘에서 난 다시 태어나고 새 시작하고 싶다라고 느꼈지만 이 세상의 주인인, 이 세상의 주인은 이 내 비참하고 처절한 모습에까지 찾아와서 문을 두드리는 것처럼 이 나의 안전한 피난처, 안전한 피난처가 어디겠어요? 내 상상, 어, 내가 꿈꾸는 구원을 이루어내는 내 머릿속에 내세에 대한 희망을 간직하고 있는 그 피난처, 내 머릿속까지 찾아와 이 세상의 그 처절한 모습과 비참한 모습이 떨쳐지지 않는 생각이 왜 내 안전한 내 관념의 피난처인 두뇌까지 찾아와가지고 나를 괴롭히냐 이거예요. 그래서 진저리가 나고 역겨움, 구토가 일어나고 창공 앞에서, 성스러움 앞에서, 구원 앞에서 나는 다시 코를 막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왜? 이 세상의 주인이 나의 현존을 어떻게 보여주고 있어요? 썩어가는 몸뚱아리로 보여주고 있고 움직이기 힘든 두 다리를 통해서 내 현존을 보여주고 있잖아. 세상의 주인이. 그래서 이 쓰라림을 알고 있는 나여, 내 자신은 괴물의 모욕을 받은 수정을 깨버리고 깃털 없는 나의 양 날개로 달아날 방법이 있는가. 영원히 추락하는 한이 있더라도. 아, 이러면서 시가 끝납니다. 그러니까 그 실존의 쓰라림을 알고 그 이상 속에까지 침범해가지고 안전한 피난처까지 찾아와서 나를 구토에 휘말리게 만드는 이 세상의 주인에게서 내가 모욕을 받은 것들을 다 부숴버리고 내 날개를 통해서 진짜 구원을 향해서 진짜 다시 태어나는 새 시작을 향해서 내가 달아날 수 있나, 이 비참한 실존을 깨고 과연 그렇게 될 수 있을까? 라면서 내가 금빛과 아름다운 황금과 저녁노을로 시선을 옮기면서 빠져들었던 관념을 깨고 현실로 돌아오는 상황인 거죠.
영혼이 추락하는 한이 있어도, 그런 한이 있더라도 나는 여기서 달아날 수가 있을까? 라면서 스스로의 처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질문을 던진다. 이게 바로 스테판 말라르메의 창이라는 시인데, 어, 제가 진짜 좋아하는 시입니다. 이것도. 어, 약간, 아, 뭐랄까, 이런 내세관이라던가 이런 거 있죠. 어, 이런 관념성 이런 것들을 분명하게 드러내고, 이 대립적인 어떤 구원관, 타락 이러한 것들을 다루고 있는 것들 있잖아요. 인간 본연적인 것들, 양면성을 드러내는 것들. 근데 이런 것들을 언어의 어떤 마법적인 힘으로 상징적으로 드러낼 수 있다라는 게 그 말라르메의 재능이겠죠. 그리고 이거를 해석할 수 있는 사람도 어찌 보면 또, 또 다른 개인의 어떤 장점이자 재능을 갖고 있는 걸 거고, 그죠? 그런 거겠죠. 자, 여러분들도 한번 이 창이라는 시를 어, 음소거 하신 다음에 스스로 한번 해석을 해보세요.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시 읽으면서 이렇게 낭독해드리고 해석할 때 저의 주관성에서 벗어나서 여러분의 주관성과 저의 주관성을 대비해보면서 어, 어떤 차이가 있는지, 또 어떤 것은 또 취할 수 있고 어떤 것은 또 버릴 수 있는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